느헤미야 1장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절 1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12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함께 읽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느헤미야서 1장을 함께 묵상합니다. 느헤미야는 우리가 어제까지 함께 나누었던 에스라보다 14년 후에 세 번째로 귀환하는 백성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벽을 재건했던 인물이죠. 에스라서가 주로 유다의 종교적인 회복을 다루고 있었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느헤미야는 유다의 정치와 영토의 회복을 다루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느헤미야는 유다가 패망하고 붙잡혀온 포로 중 한 사람의 아들입니다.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죠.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 하가랴의 아들로서 이 바사 땅, 그러니까 페르시아 땅에서 태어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바벨론 문화와 부모의 유대 문화의 이중적인 문화 환경에서 자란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민 2세대였던 것이죠. 느헤미야는 제국에서 성공을 거두어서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이 술 관원이 왕의 비서실장 같은 역할을 수행했으므로 꽤나 높은 지위에 올라있던 사람이 바로 이 느헤미야였어요. 오늘 묵상하는 느헤미야 1장의 이야기는 그래서 이 바사 제국의 수도인 수산에 있는 왕궁을 중심으로 시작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방문하고 돌아온 자기 형제 하나니에게 예루살렘과 그곳에 사는 백성들의 형편을 물었습니다. 이 느헤미야의 물음에 하나니의 대답이 참으로 참담했습니다. 예루살렘의 동족들은 큰 환난과 능욕 가운데 살고 있으며 성은 회파되었고 성문도 불탄 그대로 있다라는 소식을 이 하나니로부터 느헤미야가 들었던 것이죠. 저희 고국에 대한 이 안타까운 소식은 느헤미야를 견딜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니의 대답을 느헤미야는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자신을 향한 사명과도 같이 받아들입니다. 이 느헤미야는 이 소식을 접하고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의 형편에 대해서 수일 동안 울면서 기도하기 시작해요. 조국에 대한 안타까운 소식에 견딜 수 없는 감정의 동요가 있었던 것이죠. 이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이 오늘 말씀 가운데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기도했는가? 먼저 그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분이며 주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이민 2세대라는 것을 기억했을 때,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에서 자라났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을 때 그가 이러한 조국에 대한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것도 놀랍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다는 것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다는 것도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느헤미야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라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기 시작해요. 에스라처럼 그는 자기 죄만이 아니라 조상과 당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자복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를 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죄가 바로 나의 죄입니다라고 자복하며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8절에 보니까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9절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주의 언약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모세가 광야에서 범죄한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처럼 느헤미야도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이 일이 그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명예와 관련된 것이라고 주장하죠. 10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른 누군가의 백성이 아니라 바로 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백성됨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성이 회파되고 우리가 참담한 형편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명예와 관련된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된 일입니다. 우리가 주의 백성이오니 우리를 회복시켜달라고 간구하기에 이릅니다. 이스라엘의 삶이 피폐해지고 그들의 형편이 망가진 것이 하나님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하나님께 항변했던 것이죠. 끝으로 느헤미야가 사람에 대한 은혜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을 얻어 자기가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무언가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11절이죠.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여기서 이 사람이란 바로 아닥사스다 왕을 의미합니다. 이 이제 왕의 허락을 얻어서 이 예루살렘을 회복할 때에 행정적인 무언가가 필요한데, 왕의 허락이 필요한데 주님 나로 하여금 은혜를 입게 해주시옵소서라고 이 느헤미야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이 느헤미야가 조국에 대해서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그는 말할 수 없는 슬픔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사명이 되어져요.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이 소식 이후로 느헤미야의 인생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의 사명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느헤미야의 모습에서 고국을 떠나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와 같이 고국에 대한 안타까운 소식을 들을 때마다 우리 또한 묘한 감정을 느끼곤 하죠. 한편으로는 우리는 이곳에 있기에 다행이다 싶기도 하지만 조국 대한민국이 망가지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주님 어찌합니까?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상황을 이 시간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느헤미야는 유다의 절망적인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 엎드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사람을 보낸 것도 후원금을 보낸 것도 아닌 하나님께 조국을 위한 간절한 중보를 그 즉시로 올렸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 저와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모든 분들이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분열하고 경제적으로는 나날이 어려워지고 있는 이 한국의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조국 대한민국 가운데 임하기를 간구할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느헤미야는 사람에 대한 은혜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이것은 느헤미야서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현실적인 이야기를 풀어내는 방법에 대해 느헤미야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의 일은 사람이 풀어주어야 맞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아닌 일도 사람이 맡고 있으면 한없이 어려워지고, 큰 일도 사람이 풀어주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풀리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이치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느헤미야는 모든 행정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인사가 만사지만 그 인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을 느헤미야가 붙잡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구하였을 때 느헤미야가 왕의 술관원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왕을 가장 근거리에서 보좌할 수 있는 그 자리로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가장 현실적인 방법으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고민하고 우리가 어려워하는 인간적인 문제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 문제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그 상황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자녀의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나의 삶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놓고 먼저 주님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그리고 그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 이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침 그리하여서 우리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 땅을 붙잡아 주십시오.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기도뿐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은혜뿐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땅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기도하옵기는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전전긍긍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 먼저 행하시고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